사고로 인해 부러진 척추, 남편의 외도로 심장이 찢기는 듯한 고통을 겪으면서도 이 화가는 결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불꽃 같은 삶을 살다간 멕시코의 화가 프리다 칼로가 그린 마지막 그림, Viva la Vida입니다. 여러분, 요즘 너무 더워지지 않나요? 이 더운 여름에 좀 생각나는 과일 없으세요? 오늘 제가 입은 이 옷과 좀 비슷한 색인데요. 바로 수박입니다. 오늘은 이 수박을 그렸던 그림을 가져와 봤어요. 멕시코를 대표하고 있는 화가인 프리다 칼로가 그린 인생의 마지막 그림, Viva la Vida라는 제목의 그림인데요. 한국어로 번역을 하면은 인생이여 만세라는 그런 뜻이에요. 이 짧은 문장 안에 굉장히 알고 보면 많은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리고 좀 익숙하지 않나요? 이게 저희가 콜드플레이라는 밴드의 유명한 또 메인곡 중에 하나잖아요. 콜드플레이가 프리다 칼로의 제목에서 영감을 받아서 차용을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림 함께 자세히 볼게요.
I used to rule the world. Seas.
그림 안에는 수박이 가득하게 그려져 있는데요. 둥그러운 수박도 있고, 그리고 반으로 잘린 수박도 있고, 그것보다 더 잘게 조각이 된 수박도 보이고요. 삐죽삐죽한 모양의 수박도 보이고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데요. 이렇게 초록 색깔의 껍질 안에 붉은 색깔의 과육이 가득 차 있고 씨앗도 곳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맨 아래쪽 수박을 보면은 이런 문장이 적혀 있네요. Viva la Vida, 프리다 칼로라는 그런 문장이 있는데요. 사실 이 그림을 그냥 봤을 때는 약간 정물화 같이 보이고 있는데, 근데 이 수박 하나하나가 프리다 칼로의 삶과 굉장히 닮아 있거든요. 프리다 칼로는 굉장히 몸이 아팠던 사람이에요. 어릴 적부터 소아마비에 걸렸었고 18살에는 버스를 타고 가다가 이 버스가 전차랑 부딪히는 바람에 큰 대형 사고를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이때부터 칼로의 삶이 완전히 뒤바뀌게 되고요. 수십 번의 긴 수술 그리고 긴 시간 동안 병원 침대에서 누워 지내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프리다 칼로가 진짜 좋아했던 게 그림 그리는 그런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특별하게 이 병원 침대에 이젤이랑 또 거울을 마련해 주면서 프리다 칼로는 자신의 모습을 계속 그림으로 그려가게 돼요. 너무 힘들었지만 그림 그리는 시간으로 이것을 극복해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21살에는 자신의 예술적인 재능을 인정받기 위해서 디에고 리베라라는 멕시코의 거장 화가를 찾아가게 되는데요. 이 두 분이 21살의 나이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이듬해 프리다 칼로의 나이 22살에 결혼을 하게 됐고요. 결혼의 생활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결혼 생활은 너무 힘들었어요. 디에고가 계속 외도를 이제 하게 되고 세 번의 유산들을 경험하면서 순탄치 않았거든요. 근데 이 상황 속에서 이 디에고는 프리다 칼로의 친구 그리고 여동생과도 바람을 나게 됩니다. 너무나도 불행했던 삶을 살았던 프리다 칼로는 그때 느꼈던 고통을 여러 그림에 남기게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그림은 이 부러진 기둥이라는 그림이에요. 못이 가득하게 박혀져 있는 프리다의 몸이 보이실 거예요. 척추는 부러져 있어서 이렇게 피가 철철 흐르고 있고요. 그녀가 서 있는 이 뒤편의 배경은 마치 광야 같은 그런 풍경이 그려져 있습니다. 프리다가 느꼈던 고립감 그리고 신체적인 고통이 처절하게 느껴지는 작품이고요. 상처 입은 사슴이라는 작품은 프리다가 애완 사슴을 직접 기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슴의 몸통에 자신의 얼굴을 이입시켰던 그런 작품이에요. 프리다의 초상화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사슴의 몸에 화살이 가득 박혀 있고 그 화살을 맞은 부위는 피가 또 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표정의 변화는 크게 느껴지지 않는데요. 왼쪽 아래 보시면은 프리다 칼로 그리고 카르마라고 이렇게 단어가 적혀져 있어요. 카르마는 운명을 뜻합니다. 프리다 칼로는 이렇게 사는 삶이 자신의 운명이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기꺼이 그 운명을 마주하는 이 장면을 이렇게 그려놓았어요. 이렇게 함께하는 게 너무 힘들었지만 프리다 칼로는 디에고 리베라와 헤어지진 않았습니다. 애증의 연인이자 그리고 서로를 예술적인 동반자로서 여기면서 마지막까지 함께 하게 되고요. 시간이 갈수록 프리다의 건강은 점점 나빠져만 갔습니다. 척추 수술을 총 32번을 하게 됐어요. 상태는 점점 나빠졌지만 프리다 칼로는 그림 그리는 것으로 계속 이 시간들을 보내게 됐고요. 드디어 1953년 프리다 칼로의 나이 46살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개인전이 이 멕시코에서 열려요. 근데 이때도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침대에 누인 채로 구급차로 실려가서 이 전시회에 참여하게 되고요. 그렇게 열정적이고 격정적인 삶을 살았던 프리다 칼로가 마지막으로 그린 그림이 바로 수박이에요. 이 수박은 단단한 껍질로 이 부드러운 과육을 보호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과육을 베어 물면은 굉장히 달콤하고 또 시원한 맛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수박은 프리다 칼로 자신을 상징을 했어요. 육체적인 고통, 그리고 디에고와의 관계, 그리고 자신의 예술적인 이 비판에 맞서야 했던 두꺼워서 껍질로 자랄 수밖에 없던 자신의 모습을 그렸고요. 하지만 프리다 칼로는 이 그림을 통해서 수박의 껍질이 잘려서 드러나고 있는 이 내면이 얼마나 생기 넘치고 그리고 아름답고 달콤한지를 보여줍니다. 겉은 힘들지만 그 안에 여전히 살아있는 무언가가 있었죠. 프리다는 이 수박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너무 아프고 고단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 인생을 사랑했어. 인생이여 만세라고 이렇게 말을 남기고 이 그림을 완성한 지 8일 만에 프리다 칼로는 47살의 나이로 삶을 마감하게 됩니다. 삶 내내 고통 가운데 있었지만 끝까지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켰던 프리다 칼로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절망 속에서도 삶과 예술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프리다의 이야기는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거창한 위로는 아닐지라도 프리다의 이 마지막 그림이 잠시나마 여러분들의 마음을 조금 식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삶이 늘 좋을 순 없죠. 그럼에도 살아있는 이 순간이 어쩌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 여름에 이렇게 수박을 맛보시면서 이렇게 말해보시는 거죠. 이 수박은 말이지 바로 프리다 칼로의 마지막 그림과 관련이 있어 라면서 미술 지식을 뽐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때로는 힘이 들 때 이렇게 외쳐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이여 만세! 라고 말이에요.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재밌는 그림 이야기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